오늘 12시간 방송하겠습니다. 우왕 재밌겠다.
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그럼 12시간 동안 계속 후원해. 나 켜놓게. 계속 후원해. 그럼 얘가 해줄 거야, 방송. 이거 사실 나온 지 좀 됐는데 제가 그동안 방송을 못 켜가지고.
헉, 두이님 TTS가 나왔다고.
야, 이거는 조금 봇 같다. <laughs>
정경 담당 정 선생님, 상담 담당 성 선생님, 강당 담당 강 선생님, 중앙 담당 동 선생님, 천철천 칭천정 중적전 청천진전전제국군.
와, 얘 나보다 잘해. <laughs> 정경 담당 정 선생님, 상담 담당 성 선생님, 강당 담당 강 선생님, 중앙 담당 동 선생님, 천철 천칭 천정 중적전 청천진 전전 제국군. 하! 내가 더 잘해. 아니, 이거 들어봐봐. 내 TTS 잘 나왔다니까.
큐세짱의 평소 목소리로 후원해보세요. 우왕 재밌겠다.
큐세짱의 평소 목소리로 후원해보세요. 우왕 재밌겠다. 아니, 진짜 진짜 대박적이야. 잘 나왔어. 텐션이 낮을 수밖에 없지. 야, 봇 주제, AI 주제에 텐션이 높을 수가 있어? 기껏 해봐야 AI인데 나는 살아있는 사람이고. 제가 별표 2명 해놨거든요. 일단 하나는 나야. 근데 한 분은 왜 했냐면 목소리가 좋아서 했어. 내가 들려줄게. 이분은 야로키님이야.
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요. 당신의 야로가.
아, 너무 좋아. 냉. <laughs> 아니, 제가 며칠 전에 거래처 사람이랑 전화를 했거든요? 근데 그분 목소리 톤이 이분이랑 비슷했어. 혹시 이분 아닐까? 야로키님 아닐까? 혹시 저희 거래처 분이세요? 하고 물어보고 싶어.
Hi, I am Q, 사우시스트. I am the cutest in the world.
뭐? 뭐라고? Q 뭐라고? <laughs> 아니, 근데 hi는 나랑 똑같다. 야, 근데 영어? 내가 영어 녹음은 안 했거든? 근데 얘는 영어를 어떻게 혼자 학습했지? 이게 그건가? 현대 기술력? 야, 이것이 AI? 던져! 아, 뭐야. 뭐야? <laughs> 뭐야? 뭐야? 고장났어. <laughs> 에북. <laughs> 맥북 이러는데?
She sells she sells under she, the sells she sells 아슐리 she sells, so if she sells sells under she.
야, 영어 발음 교정 문장을 왜 얘한테 시켜? 시셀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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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러는데? <laughs> 아니, 현실 고증 잘했는데? 얘 완전 난데? AI 주제? 완전 난데? 시셀즈 시셀즈 어쩌고 시셀즈. <laughs> 던져! 어? 야, 내가 일본어 몰라서 현실 고증됐다, 쟤. <laughs> 내가 못 읽어가지고 욕 이러고 마는데? <laughs> 아니, 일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얘는 일을 열심히 하고 있어. 내가 이걸 읽을 줄 모르니까 얘도 못 읽는 거예요.
오늘 12시간 방송하겠습니다. 우왕 재밌겠다.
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그럼 12시간 동안 계속 후원해. 나 켜놓게. 계속 후원해. 그럼 얘가 해줄 거야, 방송.
야, 돈 줘. 없다고. 죽고 싶어. 없으면 벌어와 빨랑은 10초 준다.
야, 얘 왜 이렇게 영혼 없이 읽어? 내가 해줌. 야, 돈 줘. 없다고? 죽고 싶어? 없으면 벌어와 빨리. 10초 준다. 내놔. 돈 줘. 슈, 슈,
슉슈슉 시시발라마 슈슉슉슉 시시발라마 슉시발 슈슉슉 시시발 슈브라마 슈슉시발.
욕하지 마! 얘 욕하지 마! 얘 욕하지 마! <laughs> 아니, 욕을, 나는 저런 악센트를 가르친 적이 없는데 쟤 왜 이렇게 욕을 잘해? 왜 그러는 거야? 어디서 나쁜 말 배웠어? 됐지?
아, 재채기 나온다. 아, 안 나온다. 아, 나온다. 아, 안 나온다. 아, 나온다. 아, 안 나온다.
뭐야?
아, 나온다. 아, 안 나온다.
<laughs> 뭐야? <laughs>
큐바세보.
아니, 나 트위피 켜놓고 갔는데 큐바세보 너 이거 내 목소리로 했니?
큐바세보.
아니네. <laughs> 아, 진짜? <laughs> 원래 내 목소리로 했는데 버그나서 딴 사람으로 된 거야? 아이씨. 아니, 아까 큐바세보 내 목소리로 들으니까 기분이 나쁘더라고.
큐버세보.
아니! 방금 기분 나쁘다고 말했잖아! 나쁜 자식. 이제 된다 이러고 있네, 씨. <laughs> 아, 가이!
깡, 앙.
깡, 앙. <laughs> 야, 방금 똑같았다. 아, 방금 걔 똑같았어. 누가 AI인지 구분이 안 갔어.
깡, 앙, 깡, 앙, 깡, 앙, 깡, 앙, 깡, 앙, 깡.
야, 이거 진짜 비트 같다. 깡, 앙, 깡, 앙, 깡, 앙, 깡, 앙. <laughs> 찰진데? 나 이제 가고 싶어. 가면 안 돼? <laughs> 야, 솔직히 진짜 오래 했어. 나 이제 가면 안 돼? 진짜 진짜 오래 했는데?
私は世界で一番可愛い. 근데 저희 뭔 뜻인데요? 내가 世界で一番 귀여워. 일단 좋은 건 아니. 그래. 그래. 고맙습니다. 아니, 제일 처음이랑 제일 끝만 해석했는데 <laughs> 물어보지 말걸. <laughs> 나 일본어 할 줄 모르는데 내가 할 줄 아는 거 진짜 단편적이거든요? 약간 진짜 기본적인 것만 알아. こんにちは, こんばんは, <laughs> 모에모에뀨도 알아. <laughs> おいしくなれ도 알아. <laughs> 야, 나 그거 안다. 死んだぜ! <laughs> 스시 게임 해가지고 알아.
死んだぜ!
<laughs> 저 숫자 셀 줄 알아요. 1, 2, 3. 그 다음 뭐더라? <laughs> 아니, 나 알았어. 나 나나 알아. 나나. 나나. 나나 히라 말고. <laughs>